오늘은 월남쌈을 해먹을 것입니다. 너무 배고파. 우선 재료는 이렇게 샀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채소인 butterhead lettuce랑 미니 파프리카, 오이, 양파, 그리고 <laughs> 새우는 지금 여기 물에 잠깐 해동을 시켜뒀고, 오늘의 킥, sweet chili 소스입니다. 이게 빠지면 안 되거든요. 또 월남쌈에. 다 먹어가지고 또 <laughs> 새로 샀고요. 현미로 만든 월남쌈입니다. 처음 먹어보는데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 해동해둔 새우부터 좀 데치고 1인분 할 거라서 양파는 반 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파프리카는 세 가지 색. 이렇게 씨 다 빼주고 좀 크기에 맞게 나중에 볶음밥 할 때 넣어 먹으면 되니까 길쭉하게 썰어줄게요. 오이는 한 반 개 정도만 써주겠습니다. 너무 물컹물컹하면 잘 안 싸지니까 안에 씨앗을 빼줄게요. 그리고 새우 한번 데쳐서 물에 헹궈왔고요. 둘. <laughs> 왜 이렇게 커? 너무 큰데? 봄동 아님 봄동? 얘도 물에 한번 씻어서 왔고 끝부분은 딱딱해서 잘 안 싸지니까 이렇게 잘라서 진짜 이게 야채 맛 안 나고 제일 보드랍고 맛있어요. 이렇게 양파랑 파프리카랑 새우랑 오이랑 butterhead lettuce. 이제 말아봅시다. 물 살짝 따뜻하게 끓여갖고 생각보다 좀 작네? 두 장 깔고 짠! 파프리카, 양파를 탁 덮고 두 번째, <laughs> 세 번째. 지 맘대로 생겼네 아주 그냥.
짠! <laughs> 귀엽네. 새우 현미 월남쌈. 땅땅땅. 둔둔둔. 너무 맛있는데? 진짜 한 입에 새우 한 개씩 들어오는 게 너무 좋아. 여러분, 편집하다가 당이 떨어져가지고 야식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쌀식빵에 저당 딸기잼이랑 블루베리잼 조금씩 덜어왔고요. 레몬 캐모마일 차. 사실 그냥 컵에 해도 되는데 기분이 좋으니까 <laughs> 티팟을 쓰면 기분이 좋거든요. 어우 진짜. 상콤해. 아주 상콤하고 달달한 티입니다. 이거 잼 지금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 궁금해. 그냥 잼인데? <laughs> 맛있는데? 이건 블루베리. 블루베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딸기는 좀 너무 달아. <laughs> 살짝 유자차 같기도 하고. 여러분, 저 방금 운동 갔다 왔고요. 오늘은 낫또 비빔밥 해먹으려고요. 현미밥 돌리고 있고 양파, 오이, 계란, 두부 반모, 낫또, 그리고 씻은 김치 이렇게 넣을 겁니다. 김가루도 넣어서. <laughs> 낫또는 지금 얼려놨기 때문에 좀 밖에 해동을 시켜놓고 두부는 깍둑깍둑 썰어서 한번 부쳐줄 거예요. 오이는 씨 뺀 다음에 이렇게 재료 손질해놓고 올리브유 살짝에 낫또. 덜 녹았긴 한데 밥에 들어가면 녹겠지 뭐.
맛있겠다. 밥 반 공기 깔고. 아, 뜨거. 여러분, 계란 후라이 너무 완벽하지 않나요? 어쩜 이럴 수가. <gasps> 김도 살짝 넣고, 그리고 양념장은 쯔유 살짝 넣고, 이게 농축 그거라서 물 살짝 넣고 참기름. 짜란. 이렇게 하면 나또 비빔밥 완성입니다. 맛있겠죠? 밥을 먹어봅시다. 혹시나 심심할까봐 김도 가져왔어요. 얼마 전에 제가 영화 리뷰 유튜브 좋아한다니까 댓글로 어퍼컷 튜브 그분을 추천해 주셨거든요. 그거 한번 봐야겠어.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이 씻은 김치가 신의 한 수. 안녕 여러분. <laughs> 요 남은 야채를 처리하기 위해서 요 현미 곤약 곤드레 밥이랑 볶음밥을 해 먹으려고요. 그리고 단백질. <laughs> 일단 닭가슴살 두부전 먼저 F에 좀 돌리고 4개 먹어야지. 요거 야채를 다 볶을게요. 약불로 켜놓고 올리브유 살짝. <laughs> 얘네가 숨이 죽을 때까지 좀 볶아줄게요. 맛소금 간 살짝 해주고. 야! 오늘의 밥! 짜잔! 볶음밥이랑 저칼로리 소스 짜왔고요. 그리고 반찬이랑 김 갖고 왔습니다. 둥둥둥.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이 곤드레 밥은 너무 맛있어. 제가 몇 년 신발 저녁으로 아보카도 연어덮밥이랑 팽이버섯 전 해먹을 거예요. 연어가 딱 두 덩가리 남아가지고 아보카도는 거의 검정색이고요 지금. <laughs> 얼른 먹어줘야 돼. 그리고 이거는 냉동 완두콩인데 해동시켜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놔뒀어요. <laughs> 우선 연어는 렌지에 좀 돌려줄게요. 샤!
기름이 좀 들어갈 거라 가지고 키친타월에 살짝 물기 빼주기. 이야! 그리고 이거 옥수수 전분이거든요? 여기에 팽이버섯을 묻혀가지고 구워줄 거예요. 지글지글지글. 그리고 덮밥 소스! 알룰로스 조금 넣고 대충 그냥 손대중으로다가. 연어 졸여질 동안 콩 이렇게 다 까서 왔고요. 아보카도를 썰어봅시다. 헉, 과연. 헉, 너무 잘 익었어. <laughs> 아보카도 듬뿍이랑 연어랑 오늘의 덮밥 맛있겠죠? 중간에 뭔가 계란 노른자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계란이 없어요. 그리고 팽이버섯전 위에는 저칼로리 양념치킨 소스 뿌렸고요. 나쁜 엄마 보면서 먹을 거예요. 요즘 너무 재밌더라고 이거. 정말 쟁.